이거 여기를 좋은 수가 있는 것 같은데. 자, 붙이고. 아, 이 전광석화 같은 수읽기 어떡하냐 진짜. 스스로가 통제가 안 되네. 안녕하세요. 자, 급탈출의 마지막 구간입니다. 1급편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사실 이거 전에 1급하고 한 판을 뒀는데 너무 못 둬가지고 제가 그냥 던지고 다시 두는 겁니다. 상식적으로 1급이 절대 안 될 것 같은 바둑이 나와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배울 게 너무 없어. 그래서 제가 그냥 폐기 처분을 했어요. 제발 요 상대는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배울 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바둑을 뒀으면 하네요. 자, 좌상귀 일단 정석 진행 안 끝났는데 상대가 손 뺐기 때문에 두텁게 정리합니다. 이건 잘못이었어. 여길 있든가 이쪽 호구 치는 게 정수인데 여길 이었다. 요거는 이쪽을 느는 수가 가치가 별로 없는 것 같아. 그래서 여기 일단 손 빼고 걸침. 이게 여길 이어져 있으면 여길 느는 건데 이게 여기 이어져 있으니까 이거 늘어봐야 뭐 그렇게 좋은 자리 같지가 않아요. 뭐 자세한 건 제가 복귀할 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자세 잡아서 좌변. 모양이 괜찮죠? 모양이 괜찮습니다. 그런 개념으로 좋아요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단수를 쳤고 여기서는 뭐 입구자, 급바둑이니만큼 쉬운 수로. 그리고 이게 뭐 딱히 급바둑이 아니더라도 좋은 수잖아. 날일자는 이제 실리를 차지하겠다 그런 얘기죠. 여기서 이제 협공을 선택할 수 있고 요렇게 그냥 갈 수도 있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역시 바둑은 집이지. 집만 많으면 되는데 뭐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쉽게 쉽게 가는 거지 뭐. 자, 이건 받지 않습니다. 뛰어나오면 이제 찌르고 붙이면 되니까. 역시 큰 자리. <clears throat> 이번엔 눈목자 붙임으로. 그렇게. 역시 또 집을 차지하는 거죠. 입구자 붙여서. 지금까지 어려운 수 하나도 안 나왔죠. 바둑은 원래 쉽게 쉽게 두는 거지. 누가 어렵게 두나, 여기서.
미치겠다. 초반부터 끝내기를 이렇게 지금 하는 게 아니에요. 이런 건 절대. 아니 지금 50수도 안 되는데 끝내기를 하면 어떡해. 이거는 그리고 붙이는 맛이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교환시키면은 대악수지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자, 빵 때림은 했지만 이 빵 때림의 가치는 30집이 절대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일부러 <clears throat> 맞아주는 게 좋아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자, 여기 또 큰 자리 어디가 좋을까? 뭐 요런 데 또 벌리는 거지. 요런 단수는 아주 고맙게 받아먹습니다. 왜냐? 침투가 사라지거든. 요 돌이 없으면 여기 침투했을 때 넘어가는 게 있는데 지금 이걸 쳐놨기 때문에 넘어가는 게 여기 침투가 없죠. 이거 뭐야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왜 이렇게 못 두지? 아니 이게 1급 바둑이 아닌데 이게 1급 바둑인가? 진짜 1급도 이렇게 둡니까? 제가 뭐 잘난 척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궁금해서 그래. 진짜 1급들이 바둑을 이렇게 둡니까?
하나, 둘,
자, 키워가고. 얘는 정말 이해가 안 가는데? 뭐 이런 빵 때림 이런 거는 제가 이해를 할 수 있어요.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거든.
하나, 둘, 셋, 넷.
이거는 진짜 너무 심했다. 그래, 이런 거 둬야지, 이런 거. 이거 무슨 뜻으로 뒀는지는 잘 모르겠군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진짜 1급들이 이렇게 두는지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. 호구 칠래 이일래 물어보는 겁니다. 물론 이 3-3 침투를 했을 때는 이런 건 악수예요.
하나, 둘, 셋, 넷.
왜냐면 여기 호구가 나오는 순간에 이거 침투가 좀 사라지거든. 대신 이제 호구 치면 여기를 치고 여기를 뚫어가는 게 선수니까 한 점을 선수로 먹을 수 있다. 이런 장점이 좀 존재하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자, 그 다음. 지금 뭐 집이 되는 만한 데는 다 뒀기 때문에 이제 끝내기 들어가는 거지. 이 바둑은 벌써 끝내기예요. 이건 잘못 봤어. 이럴 때 쓰는 게 아니죠, 얘는. 이거 여기를 좋은 수가 있는 것 같은데. 자, 붙이고. 아, 이 전광석화 같은 수읽기 어떡하냐, 진짜. 스스로가 통제가 안 되네.
아, 이 수읽기가 이게 너무 빨라가지고 고민이네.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수읽기가 너무 빠르지 않습니까? 이거 주체가 안 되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아우, 상대분이 여기서 돌을 걷어버렸네. 야, 이거 뭐. 자, 일단은 그래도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 여기 좌상귀는 이제 정석 진행이 여긴데 손을 뺐죠. 붙여서 이제 찝었는데 이때 이제 백의 응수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잇는 수, 두 번째 호구 치는 수. 근데 예전에 이제 한 10년도 더 됐죠. 제가 바둑 배울 때는 이 호구보다는 잇고 이렇게 두는 거. 심지어 그때는 호구 치는 게 아니라 이은 상태에서 손 빼면 이렇게, 혹은 뛰어서 이렇게 두는 게 이제 많이 나왔거든요. 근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찝었을 때 호구로 변했어요. 근데 이거를 이제 왜 호구를 치느냐라고 이제 보면은 잇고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잖아. 그럼 나중에 흑이 여길 막으면 요거 빠지는 게 선수성이에요. 손을 빼면은 여길 젖히고 요렇게 치중 가면 이게 사활이 좀 걸리는 그림이라 그래서 이걸 호구로 치거든요. 요거 호구를. 대신에 이제 이거는 이제 단점이 뭐냐 하면 여기를 빠졌을 때 여기까지 끝내기가 들어간다는 거지. 근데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있는 것보다 호구가 조금 난 것 같아. 이 모양의 탄력이 좀 있기 때문에. 어쨌든 근데 이게 이상한 건 아니고 요거 아니면 요거예요. 두 개 중에 하나. 근데 상대가 실전에 여길이었잖아. 이거는 제가 왜 여길 안 빠지고 싶냐 하면 이걸 이었을 때 빠지면 다음에 막히는 게 아프잖아. 그죠? 그래서 백이 한 번 더 밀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 그러면 느는 자세까지 두터움이라는 게 완성이 돼. 근데 여길 이으면 이걸 빠졌을 때 이걸 밀어준다는 보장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이걸 안 빠지고 여기를 그냥 걸친 겁니다. 그리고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제 백이 여길 이었을 때 단수 치는 그림이랑 여기가 이어진 상태에서 단수 치는 그림이랑은 또 차이가 있거든. 어떤 차이가 있느냐? 이게 이어지면 나중에 여길 또 빠졌을 때 붙이는 끝내기가 또 다 들어가거든. 이것까지 다 이제 걸리잖아요. 몇 집 아니야, 이게. 그래서 여길 빠졌을 때는 여기 이어지는 게 또 백의 단점으로 작용을 하죠. 근데 여기가 이어져 있으면 여기 빠져봐야 뭐 끼케야 뭐 요 정도니까.
붙여서 끝내기 하는 거랑 비마 끝내기랑은 흑이 나는 집부터가 다르죠. 그래서 이게 여길 있거나 여길 있는 게 서로 흑백 간에 서로 장단점이 존재를 한다는 거죠. <clears throat> 자, 단수를 쳤는데 이제 손 빼고 귀구침 입구자로 받아줬고, 여기서는 이제 보통 백이 칸 혹은 세 칸을 많이 가죠. 근데 바로 날일자를 왔다. 잘 두어지는 수법은 아닌데 그래도 뭐 집을 좋아한다라고 가정하면은 뭐 못 둘 이유도 없긴 합니다. 단지 이제 보통은 돌이 이런 데 있을 때 많이 달려들지. 여기 돌이 있을 때는 이걸로 두 칸 가는 것보다 바로 날일자 오는 것도 강력하죠. 근거가 없으니까. 여기 돌이 있을 때 이걸로 여길 두 칸 가면 흑이 바로 귀를 붙여서 방어가 가능하니까요. 그래서 둔 거고. 여기서 이거는 너무 이상했어. 이걸로는 차라리 그냥 여길 두 칸 그냥 가는 게 낫죠. 아니면 날일자를 가서. 날일자와 두 칸의 차이를 설명드리면 그냥 딱 봤을 때 얘는 그냥 집을 버는 거고 얘는 무슨 뜻일까? 집도 벌지만 상대방의 이 두터움을 멀찌감치해서 견제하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런 것도 같은 집을 짓는 거지만 차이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이건 좀 이상해. 그리고 뭐 여기서 이 젖힌 끝내기 이거 이런 거는 절대 지금 초반에 하는 게 아닙니다. 이거 나중에 이렇게 붙여서 또 끝내기 패를 통해서 두는 수도 있는데 이걸 지금 결정을 해버리면 두터워지잖아, 흑이. 그리고 빵 때림. 이것도 작아요 지금. 지금은 뭐 이걸 젖혀 있는 게 집으로만 보면 가장 크지. 다음에 이제 여기 껴붙이는 수 혹은 축유리하면 끊는 수도 볼 수 있으니까. 그러면서 귀에 33까지 방어하고. 그리고 마지막 가장 이해 안 가는 수 이수. 얘는 뭐 글쎄 진짜 왜 났는지 모를 정도로 너무 이게 그러니까 제가 이 수를 봤을 때 진짜 솔직한 감정이 어떤 감정이냐면 화가 좀 났어. 안 믿을 수도 있는데 진짜 이걸 봤을 때 제가 화가 좀 났어요. 아니 이게 1급 바둑이 이렇다고? 그런 느낌. 이거 진짜 이게 뭐야? 이건 진짜 충격이다. 뭐 혹시 이런 거를 뭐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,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다 그래도 여기서 이걸 둘 거면 차라리 그럼 여기를 그냥 지키면 되지. 이런 식으로. 얘가 걱정이었으면.
아무튼 여기 이후부터는 볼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급탈출 1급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